삼 회 사 번 문제 보겠습니다. 자, 다음 중 사십팔의 약수가 아닌 것은 이라고 했어요. 그럼 여러분들 사십팔을 일단 소인수분해 해보면 소인수분해 해봅시다. 자, 이로 하면 이십사고요. 그 다음에 이로 하면 십이, 또 이로 하면 육, 또 이로 하네요. 삼입니다. 즉 사십팔은 이가 네 개, 삼이 하나 이렇게 되는 거죠. 자, 그러면 약수는 요거, 요것의 지수가 이하고 삼, 이가 이만 있어도 되고 삼만 있어도 되고 이, 삼 동시에 있어도 되고, 다만 지수가 사 이하, 여기 또 일 이하 이렇게 돼야 되는 겁니다. 요거보다 크거나 같으면 안 되죠. 그러니까 어, 크, 커버리면 안 되는 거니까 요 삼 번, 요 삼의 이 제곱 때문에 안 되는 겁니다. 요 녀석이 틀렸어요. 요거 약수가 될 수가 없죠. 따라서 정답은 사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